3, 2, 1. 안녕하세요. 게임캐스트 마스터 구라입니다. 아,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제가 터치하는 부분 하얀색. 여기 0.13.0. 크, 지리죠? 오늘은 한번 이걸 리뷰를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 하느라고 참 고생을 많이 했군요. 생각해보면 우선 기분 좋군요. 여기 토끼들. 근데 진짜 검은색은 제가 그냥 막 검은색 하다가 한 마리 나왔거든요. 갑자기 또 한 마리가 나온 거예요. 근데 뭐 토끼가 엄청 작은데 여기도 못 통과하네요. 역시 울타리는 최고입니다. 검은색 토끼는 우연히 몇 번 나오고요. 원래 그 뭐냐, 그 살인, 뭐지? 그 악마 토끼인가 살인자 토끼인가 그 토끼가 있었는데, 그 토끼가 있는데 아직 그거 추가되지 않은 것 같고요. 이 레일, 오, 이 레일, 이 레일. 이건 토끼알이에요, 토끼알. 근데 이 레일도 추가됐고요. 한번 깔아서 나중에 뭐 진판을 다운받으시든지 아니면 뭐 버그를 막 다운받으시든지 하시고요. 그냥 한번 이거 타보세요. 진짜 안 돼요. 왠지 몰라도 안 돼요. 하지 마세요. 그리고 이 레버가 추가됐죠. 그리고 버튼 이거 돼요. 그리고 이 문들 멋있죠? 하지만 아직 놀라긴 이릅니다. 이거 아시죠? 이거 오, 토끼가 밟아도 되네요. 따라라. 이거 이게 원래 두 개 돌이랑 나무인데요. 돌이랑 나무 가발판인데요. 이거 중형이랑 뭐였지? 중형 소형인가? 경형 중형 이네요. 그리고 이 햇빛 감지 개수가 많아지면은 이게 더 늘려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늘려지는 것 같기도 하고 똑같나요? 그리고 맞아, 요거 이 redstone 횃불, 이게 어떤 거냐면 잠깐만요. 요거 방금 이렇게 하면 요게 없어진데 요걸 버리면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는 아주 좋은 거죠. 뭐 이제 철문을, 원래 철문을 못 열었는데 이제 철문을 열 수 있게 되었고요. 진짜 대규모 업데이트가 되었네요. 그리고 또 뭐가 추가된 거 있나요? 추가된 거는 없는 것 같고요. 뭐지? 아이씨. 추가된 거는 맞아, 이거 redstone 조명도 있죠? 요거는 뭐야? 이게 잠시만요.
잠시만요. 됐다. 어디지? Redstone 조명이 여기 있다. 얘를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면 켜지고요. 그리고 다른 것도 마찬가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뭐 안 보여드리면 답답하죠. 저도 그래요. 요렇게 꺼졌다 켜졌다. 또 뭐가 있었는데, 아 맞아. 요거 철사 잠시만요. 어라? 아니, 설치가 점점점 안 되는데, 됐다. 뭐지? 아, 어디다 벽에다가 이렇게 벽에다가 설치해 주시고, 이건 저처럼 이렇게 헤매지 마세요. 그리고 실이 없고, 실이 없지? 여기 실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, 실 뭐라? 잠시만, 제가 실을 못 찾아요. 저는 물건을 딱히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잘 찾는 편이 아니라서 여기 실을 이렇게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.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면 연결되죠. 근데 더 좋은 점이 있습니다. 보세요. 이렇게 redstone 조명이 있으면 뭐죠? 여기다가 TNT가 있다. 이렇게 TNT를 헤헤, 난 살아야지. 빵이야. 오, no. No. 빵, 빵. 우, 토끼가 죽었군요. 참 슬픈 일이죠. 장례식 좀 가야겠습니다. 오, 봐봐. 이렇게 햇빛이 저쪽으로 갈수록 이게 햇빛 감지기가 이렇게 돼요. 야, 이거 솔직히 저만 보여드렸으면 않습니까? 진짜. 저가 이거 많이 봤는데 이렇게 저만 이런 건 이렇게 저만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. 이건 아마도니까 뭐 아마도예요. 아마도 저가 경우 저만 이거 말한 것 같다. 그겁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그리고 또 뭐 맞아. 이거 노트블럭. 이거 음반 뭐 설치가 아니라 이거 뭐예요? 신경 올리겠습니다. 저만 연습할 겁니다. 잠시만요. 됐다. 잠시만요. 대박이지 않습니까?
어떠십니까? 저는 피아노 이렇게 친구들하고 이런 맵을 하면은 참 재밌었고요. 아주 초간단인 아주 기발하고 참 좋은 그 모드. 근데 대규모 업데이트를 또 했네요. 진짜 이 0.12.00 만들어진 것보다 0.14.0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만. 그래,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엔 더 좋은 거를. 이거는 공유할 수가 없어요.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, 공유하면 이건 좀 아니죠. 공유하면. 그러니 나중에 제가 이걸 나중에 공유할 수 있는 버전이 나오면 그때 공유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잠시만요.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